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정상윤 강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 거절을 이해해야 영업의 문이 열린다. 이 거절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5월달인데도 날씨가 참 꽤 덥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이제 6월달, 7월달, 8월달 또 영업인에게는 정말 이 무더위가 또 하나의 고비이자 또 기회입니다. 자, 건강 항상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자, 거절을 이해해야 영업의 문이 열린다. 여러분들 오늘도 얼마나 거절에 시달리셨습니까? 그죠? 지긋지긋하지 않으십니까? 거절, 거절, 거절. 그죠? 전화만 들어도 거절, 비대면 채널이나 대면 채널이나 거절, 거절, 거절. 영업인의 언제나 숙제이자 여러분에게 언제나 또 기회의 문이기도 합니다. 자, 거절을 이해해야 영업의 문이 열린다. 이 거절에 익숙해지는 것이 영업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을 가장 괴롭게 하는 것이 거절이기도 하겠지만 이 거절에 대해서 올바로 이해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거절에 익숙해지는 게 영업 초보 딱지 띄는 거예요. 그때부터 진짜 영업의 문이 열리는데, 참 거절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우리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전화해도 거절, 만나도 거절, 영업인의 영원한 숙제입니다. 늘 거절과 싸움이죠. 그죠? 많은 영업인 분들께서는 저한테 이제 문의를 들어와요. 강사님, 어떻게 해야 거절을 덜 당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한 방에 거절을 때려잡는 방법이 없을까요? 어떻게 해야 거절을 덜 받을까요? 거절 없는 영업은 없을까요? 굉장히 많은 그 질문을 하시는데 그 모든 질문의 거의 대다수는 결국은 고객의 거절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처리하는지, 아니면 거절을 덜 받는지, 거절 없는 방법은 없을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결국 여러분들이 상품에 대해서 지식을 공부하고, 또 예를 들어서 금융 세일즈, 특히 보험영업 같은 경우에는 법인 영업 솔루션, 상속세, 세금, 오만 가지 있지 않습니까? 보상 특약 이런 것들 다 결국은 여러분들이 고객의 거절을 완화시키거나 덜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지식을 쌓고 어떤 솔루션, 그런 것들을 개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거절이야말로 정말 영업인에게 영원한 숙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과연 거절이 과연 무엇일까요? 왜 거절이 발생할까요? 거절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응? 어쩌면 이 방송 들으시면서 영업 나름대로 고수에 도달하신 분들은 거절 당연한 거 아니야? 예, 거절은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은 이미 초보는 넘어가시고 중수에서 고수 넘어가시는 분이에요. 거절 당연한 거 아니야? 거절 당하니까 돈 버는 거 아니야? 사실 이게 정답이에요. 거절이 있으니까 돈 벌죠. 아닙니까? 여러분, 거절이 없으면 어떻게 돈을 벌겠어요? 그 상품이 편의점에서 팔겠지. 아닌가요? 아니면 소비자하고 유통사, 그러니까 소비자하고 이 판매하는 회사가 직거래 하겠죠. 거절 없는 상품이라면. 거절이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유통조직인 영업조직, 설계사 조직, 판매 조직, 이것이 존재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유통마진을 수당으로 받는 것입니다. 거절 때문에 사실은 이 세일즈가 먹고 사는 것이겠죠.
그러나 사실 여러분들 거절당해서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특히 영업을 이제 시작하신 분들은 가장 익숙치 않은 것이 거절입니다. 지인들의 거절, 개척을 할 때도 거절, 그죠? 영업을 안 했더라면, 특히 영업직에 대해서 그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난생 처음 거절당했을 때 막 상처받고, 아주 그냥 영혼이 털리죠. 영혼이 털려요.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아주 그냥 영혼이 털리더라고요. 가슴 찢어지고, 특히 지인 역 하게 되는 경우엔 정말 쓰디쓴 거절. 여러분도 아주 그냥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그런 경험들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 사람은 할 줄 알았는데. 저도 그랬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이 거절 어떻게 우리가 익숙해질 수 있을까요? 과연 이 그림에서 있는 것처럼 그냥 거절을 한 방에 그냥 때려잡는, 아니면 빵 뚫는 그런 뾰족한 방법이 있을까요? 그런 방법 과연 있을까요, 여러분들? 예, 없습니다. 미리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화법이 뛰어나도 그렇게 한 방에 확 하는 건 없어요. 저는 좀 사실 가능하긴 해요. 왜냐하면 이제 아주 굉장히 높은 경지, 좀 센 경지에 도달하게 되면 거절이 무력 완전히 없어져요. 그런 게 있긴 있습니다. 뭐냐면 너무나 거절에 익숙해지고 모든 거절을 수렴할 수 있는 소위 말하는 마스터의 경지에 도달하게 되면요, 거절이 아예 나타나진 않아요. 그거는 이 강좌에 제가 후반부에서 정말 그때 말씀드리겠지만 너무나 많은 거절을 당해가지고 그 거절에 대해서 너무 많이 익숙해지면요, 고객이 거절 안 하기 시작해요. 그런 게 사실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이 지금 오늘의 이 컨셉은 특히 이제 영업 초보분들 또 영업 신입분들, 아직은 거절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한 컨텐츠이기 때문에 그건 다음 기회에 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거절 없는 영업이 있긴 있습니다. 존재하긴 합니다만. 자, 고객 거절 이거 아니겠습니까? 관심 없습니다. 그죠? 어느 영역이든, 보험 영업이든 자동차 영업이든 화장품 영업이든 여러분들 어떤 솔루션 영업이든 고객의 거절은 뭡니까? 관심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영업 관련된 책을 읽어보면은 항상 나오는 내용이 있습니다. 거절에 익숙해져라. 거절을 즐겨라. 어떻게 하면 거절을 즐길 수 있을까요? 우리가 변태가 돼야 되는 것입니까? 거절당해서 이건 있을 수가 없죠. 그죠? 어떻게 거절을 즐길까요? 아니, 변태도 아닌데. 그럼 영업을 잘하려면 변태가 돼야 되는 것인가? 어쩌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어느 분야나 0.1% 안에 들어가는 영업의 최강 고수들은 정상인이 아니에요. 제가 만나본 진짜 영업의 신급들 분들 있죠? 제정신이 아니신 분들 많습니다. 거의 뭐 그냥 미쳐서 살아요. 그냥 영업에 미쳐 있어요. 그야말로. 그냥 광기의 영업인. 제가 진짜 또 존경하는 분이 있습니다. 정말 광기의 영업이냐, 광기. 영업에 미쳐 있어요. 실적에 미쳐 있고 그냥 미친 듯이 일만 하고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분들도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겠죠. 다 영업의 신입, 초보, 분을 다 그런 단계를 거쳐갖고 그런 단계에 도달한 것인데, 아무튼 이 고객에 관심 없습니다. 응? 관심 없습니다. 우리를 아주 그냥 답답하게 하는 이 거절. 근데 중요한 것은 진짜 거절과 가짜 거절이 있어요.
네, 진짜 거절. 그러니까 극복이 안 되는 거절이 있고 극복이 되는 거절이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저도 영업을 지금도 물론 현장 영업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조인트워크도 하고 동행 영업도 해주고 많은 그런 후배나 제자 영업인들 같이 영업을 띄워주기 때문에 저도 지금 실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또 이 강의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영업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 강의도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어느 세일즈 영역이나 항상 어느 세일즈 영역이나 어떤 산업 분야나 항상 영업은 존재해요. 약간 플랫폼과 그 어떤 방식이 다를 뿐이지 늘 영업을 해야 됩니다. 항상 경쟁자가 등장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극복이 되는 거절이 있고 극복이 안 되는 거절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한번? 이 진짜 거절과 가짜 거절을 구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예전에 제가 이제 보험 세일즈 했을 때도 저한테 계약자가 되어준 분들 있죠? 처음엔 다 거절을 했어요. 여러분 전화했는데 아우 네, 아우 설계사님 네, 찾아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우 저 보험 가입하고 싶어서 안 달랐어요. 이런 분 한 명도 없었어요. 재미있게도 제가 찾아가서 상담이 안 된 적도 있었겠죠. 실패한 그분도 분명히 거절했고, 중요한 건 또 결국은 만나갖고 니즈관계가 돼서 계약자가 되어주신 분들도 결국은 처음엔 일단 다 거절로 시작했어. 항상 중요한 건 거절로 시작했단 말이죠. 다시 말하면 극복이 되는 거절이 있고 극복이 안 되는 거절이 있다는 것이죠. 자, 보면 그러면 진짜 거절은 무엇일까요? 진짜 거절. 보험 가입하고 싶지만 건강상 문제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그 거절의 유형을 보험 설계사, 보험 영업으로 일단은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물론 자동차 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아요. 다 이거는. 자, 자동차 가입하고 싶지만, 이게 자동차는 아니겠다. 건강상 따지는 것이 아니니까. 그죠? 예. 자, 보험의 경우, 보험은 가입하고 싶지만 건강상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거절체. 그래서 중대질병에 걸려본 경험이 있다든지, 현재 병 질환 상태랄지. 자, 이런 경우에 여러분 가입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얼굴 모르는 사람한테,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자기 병명을 얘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거절해요? 관심 없습니다. 이러고 하는 거예요. 응? 친하지도 않은 사람한테 내 병명 얘기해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나는 지금 사실 당뇨병이 있어서 당신이 제안하는 상품을 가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좀 좋겠지만 이건 설계사 입장이고 어느 고객이 이걸 얘기를 해주겠습니까? 자기 병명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관심 없습니다. 이렇게 거절을 해요. 자, 두 번째. 보험 가입하고 싶지만 여력이 없습니다. 이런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뭐 신용불량이랄지 아니면 재무적으로 너무 어렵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지금 채무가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 여유자금이 아예 없는데 어떠한 이 장기성 상품, 미래지향적인 상품들 아니면 어떤 구매, 예를 들어서 그게 부동산이든 뭐든 간에 내가 지금 여력이 없는데 가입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이거 거절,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모르는 사람한테, 친하지도 않은 사람한테 나 돈 10원도 없어갖고 가입을 못합니다. 아니 자존심에서 상하게 이런 얘기를 왜 해줘요? 그죠? 그냥 관심 없습니다. 이러고 말지. 그죠? 똑같은 관심 없습니다. 근데 틀려진단 말이에요. 그죠? 자, 세 번째.
가족 중에 보험 영업인이 있습니다. 동종 영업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어머님이 보험 영업하는데 내가 다른 설계사한테 보험 가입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닌가요, 여러분들? 어머니하고 원수진 게 아닌 이상? 뭐 부인이 영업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장모님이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친동생이 보험할 수도 있고, 아닌가요, 여러분들? 아니 직계가족 중에 보험을 가입을 하는 동종 영업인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 친동생이 자동차 영업인인데 제가 딴 데 가서 자동차 살 수가 없잖아요, 이게. 그죠? 이거 가지고 그냥 직계가족하고 대판 싸울 게 아닌 이상은. 자, 이러한 거절들이 진짜 거절입니다. 이거 말고도 또 진짜 거절 몇 가지가 있는데, 진짜 거절의 유형, 이것은 바로 극복이 어려운 거절입니다. 그죠? 이건 진짜 거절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진짜 거절도 고객들은 우리에게 관심 없습니다 라고 표현해요. 그죠? 그렇습니다. 자, 가짜 거절, 극복이 되는 거절들, 바로 우리가 <clears throat> 타겟팅이 되는, 응? 반드시 여러분들이 또 찾아가서 니즈관계를 일으켜야 되고 고객으로 모셔야 할 분들의 그러한 가짜 거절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보험 영업인이 싫습니다. 예, 보험 상품 싫어하는 게 아니라 영업인이 싫은 거예요. 왜? 전에 이제 영업인에 대한 안 좋은 기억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죠? 너무 자기를 힘들게 했다든지, 뭐, 무례하게 했다든지, 고객의 기분을 거스렸다든지. 예, 보험 영업인이 싫습니다. 그죠? 보험이 싫은 게 아니라 보험 영업이 싫다 이거죠. 저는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알고 보니까 이분은 제가 이 보험 영업을 할 때였습니다. 나 이전에 만났던 보험 영업에서 굉장히 안 좋은 기억이 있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영업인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알려드리니까 결국 가입을 하시더라는 것이죠. 특히 사실은 예전에 제가 영업을 했을 때 영업하고 난 다음에 한참 뒤에 물어봤어요. 고객들한테. 저한테 왜 가입하셨어요? 그랬더니 항상 이게 제일 많았어요. 여러분들. 제가 알았던 보험 설계사의 이미지하고 달랐습니다. 그게 가장 많은 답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험을 싫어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바로 영업인에 대한 그런 편견과 어떠한 또 안 좋은 이미지, 과거의 경험 이런 것들을 바로 관심 없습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었죠. 자, 두 번째 가짜 거절. 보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죠? 이거죠? 필요성을 잘 모른다는 뜻이거든. 자, 뭐 그게 뭐 렌탈 영업이든 뭐든 간에 나는 당시 제안한 상품에 대한 필요성을 모릅니다. 모를 수밖에 없죠. 필요성을 알았으면 자기가 이미 했겠지. 아닌가요? 그러니까 거절하는데 어떻게 거절하느냐? 관심 없습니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죠? 응? 나는 당시 제안한 상품에 대한 필요성을 잘 모릅니다. 라고 얘기해주면 여러분들이 참 편하시겠지만 중요한 건 고객은 그렇지 않습니다. 관심 없습니다. 하고 딱 말하는 것이죠. 응? 그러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찾아가서 필요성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제안하게 되면 성사가 이루어지겠죠. 계약이 이루어지겠죠. 그죠? 네. 필요성에 대해서 인지하게 된다면. 또 가짜 거절, 보험이 싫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떤 것이에요? 보험을 가입한 경험이 있는데 나는 그게 청구가 되는 줄 알았더니 청구를 거절당했어.
뭐 영업인이 좀 불완전 판매를 했다든지 아니면 고객이 잘못 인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특히 보험 같은 경우에는 자기 가입한 내역에 대해서 다 구구절절 기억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특히. 그죠? 그러니까 실비보험하고 생명보험, 그 다음에 생명보험, 손보험 이런 거에 대해서 다 특장점이 틀리고 다 틀린데, 일반적인 고객분들은 그냥 내가 무슨 보험 가입하면 다 되는 줄 안단 말이에요. 안 그런가요? 그렇죠? 뭐 운전자 보험 가입하면 다 사고 나면 다 되는 줄 알고, 응? 자동차 보험 가입하면 또 다 되는 줄 알고, 아니지 않습니까? 또 특약에 따라 담보나 그런 기준에 따라 다 틀려지는 것인데, 나는 암보험 가입했으니까 암에 대해 다 돼야 되겠지. 근데 안 되는 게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그런 경험이 있는 경우, 또는 간접적으로 그런 경험을 가족 중에 누가 했던 걸 봤다든지, 그런 보험은 이제 싫어하는 거예요. 그죠? 야, 저건 싫다. 저건 손해만 끼치는 거구나. 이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보험이 싫은 거예요. 그죠? 싫은 거예요. 싫어하는 분이 있어요. 결국은. 근데 이것도 결국 잘못 아는 것이죠. 뭔가. 그죠? 오해가 있거나, 잘못된 정보를 통해서 싫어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보험이 싫습니다. 나는 그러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보험을 싫어합니다를 어떻게 거절해요? 관심 없습니다. 이렇게 거절한다. 그죠? 또 가짜 거절 뭐가 있습니까? 제가 필요할 때 가입하겠습니다. 특히 보험엔 이런 거절이 많아요. 왜? 여러분들 보험 상품 같은 경우엔 필요할 때 가입이 되나요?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암에 걸리면 암보험 가입 안 되죠. 중대질병 걸리면 중대질병 보험 가입 안 됩니다. 일반적인 분들은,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은 필요할 때 가입, 필요할 때 쓰면 그만. 여러분 노트북이 필요하지도 않은데 노트북 사놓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내가 옷이 아직 여름 옷이 필요하지도 않은데 여름 옷 미리 물론 세일할 때 미리 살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아니 내가 총각이라서 뭐 아직 나는 그렇게 맛은 옷이 필요 없는데 옷을 미리 사놓은 사람은 어디 있어요? 일반적인 분야는 여러분 필요할 때 사면 그만인데, 고객들이 이거 잘 봐요. 보험은 필요 없을 때 구매해놔야 돼요. 사고 나기 전에 소화기 사놔야 되고, 불 나기 전에 화재보험 가입해야 되고, 사고 나기 전에 자동차보험 가입해놔야 되고, 종합보험 같은 거요. 운전자보험이나. 그 다음에 내가 중대질병 걸리기 전에 미리 가입해야 돼. 근데 소비자들은 이걸 모른단 말이지. 그죠? 내가 나중에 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필요할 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필요할 때 가입하겠습니다. 근데 거절은 어떻게 해요? 관심 없습니다. 이렇게 한다고. 그죠? 이런 게 섞여 있어요. 다시 말하면 거절은 그래서 관심 없습니다. 고객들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거절에는 다 섞여 있어요. 진짜 거절과 가짜 거절과 다 섞여 있다고요. 결국 여러분 영업을 잘한다는 것은요, 이 거절 날라올 때 촉입니다. 이게 진짜 거절인지 가짜 거절인지 구분하는 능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업을 잘하신 분들은 진짜 거절 딱 피하는 거예요. 진짜 거절은 피하고 가짜 거절 하신 분을 찾아가갖고 계약을 성사시키는 것이죠. 그냥 속된 말로 얘기하면 똥오줌을 이렇게 구분하는 촉이 생기는 거예요. 이 경험이 생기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이 똑같은 고객에 관심 없습니다라는 거절을 가지고서 이게 진짜 거절인지 가짜 거절인지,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건 뭐냐면요, 또 여러분들 지금은 자금 여력이 안 되는데 1년 지나면 또 자금 여력이 돼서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 다음 병 질환도 마찬가지예요. 그 고지 같은 경우도 5년이니까 그게 지나서 또 가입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단 말이죠. 다시 말하면 사람의 인생사는 계속 또 시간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변화가 있기 때문에 정말 가입하기 싫은 사람도 바뀐단 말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항상 늘 고객들은 관심 없습니다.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지. 그럼 이 고객의 거절 속에 있는 기회를 어떻게 잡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는 거절에서 익숙해지고 그 거절 속에 있는 사업의 기회, 비즈니스 기회를 잡아낼 수 있을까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미안하게도 이거밖에 없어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 뾰족한 방법이 있으면 진짜 거절, 가짜 거절을 구분하는 어떠한 탐지기가 있으면 내가 이제 드리고 싶어, 진짜. 문제는 이게 없어요, 이게. 오로지 거절을 많이 당해서 거절에 익숙해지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조직장, 지점장, 아니면 센터장, 본부장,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활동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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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겹게 지겹게 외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절을 많이 당해서 진짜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죠? 정말 아파요, 거절. 처음에는. 경험이 없으신 분들, 특히 여러분들 세일즈라는 쪽에 대해서 전혀 거리가 먼, 집에서 살림하셨다가 나오셨다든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세일즈라는 거, 사람 상대하는 일을 안 하셨던 분들이 이 세일즈에 도전하셨을 때 처음에 거절당하면 정말 이렇게 이런 표정 됩니다. 그죠? 잠수 타고 그냥 그죠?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맞는 수밖에 없어. 그러다 맞다 보면 나중에 이제 피하게 되고, 반대로 이제 또 거절 처리로 이렇게 날릴 수도 있는 것이죠. 거절을 많이 당해서 거절에 익숙해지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죄송하지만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달리 뾰족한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요. 결국은 다양한 고객들을 빨리 만나갖고 거절을 많이 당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왕이면 여러분들 많이 당하셔야 돼요. 그래서 특히 이 영업 2년차 미만, 이 업종에 따라 약간 다르긴 한데 특히 보험 세일즈의 경우에는 입사해서 여러분들이 보험 세일즈 시작해서 2년 미만 동안에 당한 거절의 횟수가 여러분들의 롱런의 기준이 돼요. 여러분들의 성과, 이 보험 세일즈 앞으로의 그 진도의 기준이 지표가 됩니다. 저는 어떻게 성공했느냐? 저는 엄청나게 많은 거절을 당했어요. 제가 입사 첫 해년도에 다른 사람들 보통 3년치 실적을 1년만 해버렸습니다. 3배에서 4배 실적을 해버렸는데 거절을 그만큼 당했어요. 정말 그렇게 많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절에 익숙해지면서 거절 속에는 기회를 잡아내는 능력이 생기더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오늘도 거절에 시달리셨죠? 어쩌면 거절을 피해서 거절 좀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지 않았나요? 내일은 토요일입니다. 아니면 또 다음 주에 있는 거절을 위해서, 거절 때문에 얼마나 지금 마음을 졸이십니까? 아니면 어제 당한 거절로 인해서 지금 어쩜 마음이 괴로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세일즈의 본질은 거절을 당하는 겁니다.
야구 선수가 타석에 올라가는 것을 두려워한다면 어떻게 홈런을 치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의 몫은 그 거절이 기다리고 있는 고객의 앞에 항상 가는 것입니다. 그걸 피하시면 절대 성공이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도 거절에 아파하시는 영업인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절을 많이 당해서 거절에 익숙해지는 것만이 가장 빠른 해결책입니다. 피하지 마시고 정면 돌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올린 영상 있죠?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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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거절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성공의 문입니다. 감사합니다.